지난 일 탄에 이어서 위스키 유튜버가 대만 가서 사온 위스키 이 탄입니다. 총 열두 병을 구매해와서 지난 영상에서 여섯 병 말씀드렸고 이번 영상에서 나머지 여섯 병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는 요즘 굉장히 핫한 위스키인데요. 대만 한정판 글렌알라키 십육 년 씨에스입니다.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죠? 이거는 제가 대만 갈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대만 한정판으로 글렌알라키 십육 년이 그것도 씨에스로 출시가 되었다는 거예요. 게다가 가격도 제 생각보다 저렴하게 천팔백팔십 대만 달러에 출시가 되었습니다. 게다가 여기 영롱하게 보이는 빌리 워커의 사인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구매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. 마침 가품양주에서 구할 수 있었고요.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대가 되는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. 진한 쉐리를 느낄 수 있다면 좋겠네요. 자, 여덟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글렌알라키 십육 년과 함께 대만 한정판으로 출시된 글렌리벳 십이 년 씨에스입니다. 알라키 십육 년하고 동시에 가품양주에 입고된 걸로 알고 있고 가격은 너무나 착하게도 천오백 대만 달러였습니다. 케이스에도 캐스크 스트랭스 Limited Editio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 글렌리벳 십이 년 씨에스는 일단 대만 한정판이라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신뢰가 갔었고 씨에스를 천오백 대만 달러면 약 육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천금 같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어서 리스트에 넣었습니다. 앞에 나와 있듯이 쉐리 쪽은 아니고 버번과 럼 cask selectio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별도 리뷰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홉 번째는 개인적으로 이번 대만 방문 pick 중에서 가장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이 드는 글렌리벳 십삼 년 CS batch 투입니다. 이 글렌리벳 십삼 년 CS 역시 대만 한정판이고 진한 쉐리로 워낙 유명한 제품이죠. Batch 일, 이, 삼로 삼총사처럼 제품이 출시가 되었고 지금은 단종된 제품입니다. Batch 일은 이 부분에 리본이 달려있고 batch 이는 보시다시피 메달이 있고 batch 삼는 아무것도 없는데요. 기회가 되면 batch에 상관없이 꼭 한 번쯤 경험해보고 싶었던 위스키입니다. 이번에 가품양주에서 batch 이를 할인하고 있어서 구매하게 된 제품이고요. 구매 가격은 사천칠백구십 대만 달러였습니다. 단종된 제품이고 씨에스라는 점 때문에 가격은 드로낙 이십일 년보다 저렴하지만 제가 이번에 구매한 위스키 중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이 됩니다. 열 번째는 탐두 CS 이천이십오 년 뱀띠 에디션입니다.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적혀 있고요. 가품양주에서 이천칠백오십 대만 달러에 구매했습니다. 사실 이 보틀 같은 경우는 정보가 많이 없는 상태에서 구매를 했어요. 탐두 십이 년을 맛있게 마셨어서 원래는 탐두 그랑 리제르바나 탐두 십팔 년 이런 것들 중에 하나를 살까 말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대만으로 가기 하루 이틀 전에 카페에서 어떤 분께서 이 제품을 구매하셨고 정보를 요청하신 글을 우연히 봤어요. 그래서 저도 갑자기 궁금해졌고 탐두 씨에스라면 좀 더 진하게 탐두의 특징을 느껴볼 수 있겠다 싶어서 구매하게 된 제품입니다. 가격이 저렴한 것도 한몫했습니다. 캐스크 스트랭스 그리고 sherry oak cask라고 적혀 있고요. 숙성 연수는 나와 있지 않은 걸로 보아서 NAS 위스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열한 번째는 보모어 구 년입니다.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제가 보모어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. 이 보모어 구 년은 정보가 정말 잘 없어요. 확실한 건 지금은 단종된 제품이고 과거에도 그렇게 오래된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. 십 년 이내의 제품인 것 같은데 리뷰 같은 게 없어서 아무 정보도 없이 오직 제 개인적인 팬심으로 구매한 보틀입니다. 가품양주에서 천이백 대만 달러에 구매했고 정식 리뷰 전까지 좀 더 정보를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열두 번째는 싱글톤 십이 년 글렌오드 이백 밀리리터입니다. 이건 제가 정식으로 구매 리스트에 넣어서 구매한 제품은 아니고 숙소에서 가볍게 한잔할 용도로 대만 세븐일레븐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. 한 삼백육십 대만 달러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편의점이다 보니까 엄청난 제품들이 있진 않았는데 마침 제가 싱글톤을 안 마셔보기도 했고 최근에 제가 위스키 내비님의 채널에서 글렌오드 증류소에 대해 봤던 게 기억에 남아서 구매했습니다. 확실히 가볍고 여리여리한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여행지에서 nightcap으로 마시기에는 굉장히 적절했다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진하고 그러면 피곤할 수 있잖아요. 적당히 가볍고 푸릇푸릇한 느낌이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대만에서 구해온 위스키 열두 병을 다 말씀드렸는데요. 이외에도 제가 구매하고 싶었던 위스키들은 훨씬 많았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글렌기어리 십오 년하고 에드라더 십이 년 CS, 보모어 다키스트, 보모어 럼릭 등을 구하고 싶었는데 가족 여행이다 보니 위스키 탐방을 다닐 수 있는 일정도 아니었고 첫날 가품양주에서 열 병을 와르르 구매를 했습니다. 위스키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구하고 싶은 리스트는 점점 늘어나고 모든 위스키는 결국에는 단종이 되어서 한정판처럼 되어버리더라고요. 중요한 건 위스키와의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. 내가 찾을 때 원하는 제품이 그곳에 있었는가? 저는 그게 위스키와의 인연인 것 같아요. 그렇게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내려놓고 위스키를 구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듯 싶습니다. 소개해드린 위스키들은 순차적으로 리뷰 영상을 통해 보다 자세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